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과전문의 오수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를 구독하고 또 보고 계시는 우리 오튜브 애청자분들 함께 즐겨보는 채널은 어떤 채널인가요? 저는 사실 다른 유튜버분들의 동영상을 잘 보진 않아요. 그렇지만 뭐 가끔 소위 말하는 뷰티 유튜버분들의 영상이 뭐 추천 영상이나 아니면 연관 동영상으로 떠서 가끔 볼 때가 있는데요. 엄청난 구독자 수를 자랑하고 조회수를 자랑하는 분들인데 대개 썸네일에는 약간 의문을 자극하는 그런 문구들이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뭐 우리들의 가장 심각한 고민이 모공, 뭐 모공 이걸로 줄일 수 있다 던가 아니면 좁쌀 여드름 뭐 이걸로 완전 정복할 수 있다, 이런 홈케어 방법이 있다, 이런 누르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썸네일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뭐 아주 드물기는 하지만 가끔 어떤 뷰티 여-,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와, 정말 이거는 의사인 나도 생각지도 못한 아주 기발한 방법이다, 이 효과가 굉장히 좋겠다, 의학적으로도 맞는 말이다, 이런 이마를 탁 치는 영상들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대부분 아주 일시적인 효과만 주는 방법들인데 이게 의학적으로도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는 뭐 이런 경우들도 많고 근거 없는 이야기들을 아주 완벽한 방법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What are you talking about?
또한 무엇보다도 피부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들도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피부과 의사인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게 참 잘 됐다, 잘했다 이런 생각이 가끔 들어요. 이 정보의 바닷속에서 조금이라도 의학적으로 조금 믿을 만한 정보를 줄 수 있는 채널이 앞으로도 좀 되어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요새 많은 의사 선생님분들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이러한 희소식에 소리를 질러주셔야 됩니다. 병원에 오랜 대기 시간을 기다려도 시간, 시간이 촉박해서 혹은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듣기 어려운 의사 선생님들의 값진 지식들을 클릭 한 번으로 들을 수 있는 시대에 온 거예요. 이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채널이 이렇게 화려하지도 않고 편집이 화려하지도 않고 이 썸네일이 자극적이지도 않은데 그 여러분들이 뭐 싫어하는 마이크 문제, 배경 문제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내용만큼은 정말 무엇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의학적으로 굉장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정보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화려한 썸네일을 속지 말고 의사 선생님들의 유튜브 채널에 모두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